앞으로 정치적인.
공사 중단 여부를 놓고 논란이 되고 있는 신고리 원전 5, 6호기 문제를 정부가 시민 배심원단을 뽑아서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공정률은 30% 정도고 중단 시 2조 6천억 원의 손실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정부는 일단 최종 결정이 나올 때까지 공사를 잠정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전준홍 기자입니다.
신고리 원자력발전소 5, 6호기의 건설 공사는 현재 30%가량 진행됐습니다. 정부는 국무회의를 거쳐 원전 건설을 잠정 중단하고 공론화 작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신고리 5, 6호기를 계속 지을지 말지 최종 결정은 시민 배심원단에게 맡기겠다는 겁니다.
가칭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하고 선정된 일정 규모의 시민 배심원단에 의한 공론조사 방식으로.
이를 위해 정부는 독립기구인 공론화위원회를 만드는데 원전 산업과 관련 없는 10명 이내 인사로 구성하고 20, 30대도 포함시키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3개월 동안 여론조사나 TV토론 등 공론화 과정에서 실무적인 업무를 진행하고 불특정 시민 배심원들을 선발합니다. 독일에서 핵 폐기장 부지를 선정할 때 의견 수렴하는 방식을 참조한 겁니다. 대선 공약에서는 신고리 5, 6호기의 공사를 중단하겠다고 했지만 2조 6천억 원 규모의 손실이 발생하고 전력 수급에 대한 대비도 필요하다며 지역 주민의 반대까지 부딪히자 이제 여론에 물어보겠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런 공론화 방식이 처음인데다 찬성과 반대 측 모두가 시민 배심원단의 결정을 수용할 수 있을지 의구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 등 컨소시엄과 수백 개 협력업체들의 공사가 중단된 가운데 영구 중단이냐 건설 계속이냐의 문제는 시민 배심원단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MBC 뉴스 전준홍입니다.
50대 농민이 재산을 압류하러 온 채권자와 법원 집행관에게 흉기를 휘둘러 채권자를 숨지게 했습니다. 이미 한 차례 재산을 압류당했는데 추가로 압류하려 하자 이에 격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원진 기자입니다.
경남 진주의 한 비닐하우스입니다. 어제 오후 2시 40분쯤 주인 58살 김모 씨가 채권자 64살 신모 씨에게 흉기를 휘둘러 신 씨가 숨졌습니다. 신 씨와 함께 갔던 법원 집행관도 흉기에 찔려 다쳤습니다. 온풍기 설치업자인 신 씨는 3년 전 김 씨 하우스에 설치해주고 받지 못한 온풍기 대금을 압류하러 갔다 변을 당했습니다. 2,500만 원이던 채무가 4,500만 원까지 늘어 이미 지난 3월 트랙터와 경운기 등을 한 차례 압류당했던 김 씨. 김 씨는 피해자가 추가 압류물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법원 집행관과 함께 이곳을 방문하자 이에 격분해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피해자가 이전에도 자기 그 재산에 압류를 당했는데 또 다시 찾아와가지고 압류를 하려고 하자 이에 피해자가 객분해가지고.
경찰은 김 씨에 대해 살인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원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늘도 구름 많은 가운데 북부 내륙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경주가 31도까지 올라 덥겠고 포항 27도, 영덕 29도, 울진 24도로 어제보다 2, 3도 높겠습니다. 해상의 물결은 1.5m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상공에 머물고 있는 찬 공기가 장마전선의 북상을 막고 있는 가운데 오는 일요일 경북 동해안 지역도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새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따라 전기요금 인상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대표적인 전기 다소비 업종인 철강업계에서는 그동안 값싼 산업용 전기 혜택을 받아왔지만 이제는 경쟁력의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한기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발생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탈원전 정책을 선언하고 노후 석탄 화력 발전소의 가동을 중단하면서 철강업계가 비상에 걸렸습니다.
경주 1년 동안 대한민국은 피해는 했습니다.
발전 단가가 비싼 LNG나 신재생에너지 비중이 늘어나게 되면 전기요금 인상이 불가피하고 그중에서도 상대적으로 값싼 산업용 전기가 1순위 대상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산업용 전기요금을 재편하여 산업 부분에서의 전력 과소비를 방지하겠습니다.
현대제철 포항공장. 고로가 아닌 전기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요금이 생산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업계 최고입니다.
전기로는 전기를 이용해서 스크랩을 녹여 쇳물을 생산하기 때문에 전기요금이 생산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약 20%에 이릅니다.
실제로 현대제철이 2015년 사용한 전기요금은 기업 가운데 가장 높은 1조 1,600억 원으로 연간 영업이익에 육박하고 포스코는 8,200억 원으로 3위, 동국제강은 13위로 철강은 대표적인 전기 다소비 업종입니다. 그렇다면 전기요금은 과연 얼마나 오를까? 먼저 탈원전 정책을 시행한 국가들의 경우 5년 만에 원전 비중이 대폭 줄면서 산업용 전기요금이 독일은 25%, 일본은 29%나 상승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도 새 정부의 에너지 공약이 실현되면 비슷한 수준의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전망이어서 철강업계가 느끼는 위기감은 높습니다.
철강업계 특성상 전기료는 원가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산업계 전기요금 개편 시 원가 상승은 물론 철강 경쟁력에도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값싼 산업용 전기요금이 경쟁력의 하나였던 철강업계가 탈원전 시대를 맞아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MBC 뉴스 한기민입니다.
경상북도는 울진 왕피천 일대를 국내 대표적인 생태 관광지역으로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올해 1억 원의 예산을 들여 왕피천과 연계된 스토리텔링 발굴과 생태교육 프로그램 개발, 테마별 관광자원 육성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울진 왕피천 계곡은 환경부에서 지정한 국가 생태관광지역으로 녹지자연도 8등급 이상 지역이 전체의 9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구지방환경청이 여름철 환경오염 행위를 특별 단속합니다. 환경청은 오는 8월까지 폐수 배출업체와 지정 폐기물 배출업체 등을 집중 단속합니다. 하절기 집중호우를 틈탄 오염물질 무단 배출 등에 대비해 공단 주변 하천과 공장 밀집 지역 등의 감시 순찰 활동도 병행할 예정입니다. 제14회 포항국제불빛축제가 다음 달 26일 전야제를 시작으로 5일간 펼쳐집니다. 포항문화재단은 전국 대표 여름 문화관광축제인 포항국제불빛축제를 지난해보다 하루 늘어난 5일간의 일정으로 형산강 체육공원과 영일대 해수욕장 일원에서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올해 국제불꽃쇼에는 우리나라와 스페인, 미국팀이 참여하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피대기 맥주 파티와 소망풍선 띄우기 등 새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합니다. 경상북도는 실질적인 청년 일자리 마련을 위해 일자리 청년 포럼단을 모집해 운영합니다. 일자리 청년 포럼단 모집 대상은 경북 지역 대학과 고등학교 재학생으로 행복한 근로환경 만들기, 농촌 지역 산업 육성, 청년 취업난 해소 등 4개 주제에 대해 참신한 아이디어를 제안받습니다. 또 일자리 청년 포럼단은 향후 1년간 일자리 박람회와 포럼에 참가해 청년 일자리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 참여하며 구체적인 일자리 사업도 발굴하게 됩니다. 민주노총 대구 경북본부가 오는 30일 총파업을 실시합니다. 대구에서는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와 대학 청소 노동자 등 4천여 명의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오는 30일 하루 파업을 하고 서울 집회에 참가합니다. 경북 지역에서도 금속노조, 공공운수노조, 건설노조 등 조합원들이 하루 동안 파업을 하고 현안에 따라 추가 파업 여부를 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네, 이상으로 포항 MBC 생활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